안녕하십니까. 끝까지 보면 홈에 플러스를 주는 스틱코리아TV 신강규입니다. 오늘은 이 휴몬트 X5 카본 스틱 이렇게 세트로 나오는데, 여기 지금 감싸놨는 걸 벗기는 상태인데 이렇게 두 개 세트로 들어있고, 검정 고무마개 두 개랑 벌크로 타이 두 개가, 그 벌크로 타이는 없고 검정 고무마개 두 개랑 이렇게 바스켓 두 개가 이렇게 들어있는 상태입니다. 바스켓 두 개가 들어있는 상태고, 스틱은 이렇게 카본으로 해서 요 접은 길이가 36cm가 나옵니다. 36cm에 다 폈을 때는 110에서 130이 나오고 무게는 198g, 200g 정도 나옵니다. 간단하게 그냥 이렇게 되어 있는데, 롱 그립을 사용했고 스트랩 끈 자체가 부드러운 스트랩 끈에 휴몬트라는 글씨가 들어가 있는 상태고, 평상시에는 위에를 잡고 다니면 되고, 급경사지가 나왔을 때 짧게 나올 때는 밑에를 잠시 잡고 다닐 수도 있도록 이렇게 되어 있다 하는 거고, 총 5칸으로 되어 있습니다. 1번, 2번, 여기가 3번, 스탠인데 4번, 상단대 5번 이렇게 되어 있는데, 자, 펴는 방법부터 요 36cm인데 쭉 늘어뜨린 상태로, 이렇게 늘어뜨린 상태로 세 번째 칸을 쭉 당기면은 이렇게 결합이 되는 상태입니다. 이렇게 당겨서 버튼이 여기 튀어나오면서 결합이 되는 상태가 되고, 요 길이가 110cm가 되고, 다 폈을 때는 요 스피드 락 레버를 완전히 싹 제킨 상태로 쭉 당기면은 130까지, 맥시멈이 130까지 나오는 스틱입니다. 165 이상 키에서는 누구나 사용이 가능하고 가볍고 편리하고 카본이다. 접이식의 편리함. 자, 다시 접어 보겠습니다. 미리 연 상태로 레버를 잠그고 살짝 당기면서 버튼을 누르면 쑥 들어가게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간단하게, 아주 간단하게, 편리하게, 쉽게, 누구나 쉽게, 누구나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는 휴몬트 X5 카본 스틱인데, 펴는 방법 다시, 여기 투명 고무 캡도 한 개 달려있고 초근 텅스텐 carbide 초경으로 해서 강도가 아주 강한 carbide 초경을 쓰고 있습니다. 자, 5칸인데 펴는 방법 늘어뜨립니다. 1번, 2번, 세 번째 칸을 잡아당깁니다. 딱 당기면 이렇게 결합이 된 상태로 버튼이 여기에 튀어나와 있는 상태입니다. 길이 조정은 스피드 락 레버를 오픈한 상태로 쭉 당겨서 130까지, 본인 키에 맞는 부분 110에서 130까지 이게 분리가 됩니다. 이렇게 분리가 되는데 걱정 안 하셔도 된다. 원래 분리가 되는 형태고, 요 스탑 라인이 여기 있는데 이 부분이죠. 요렇게 결합되면은 요 플라스틱이 부러지게 되기 때문에 이 정도 들어가야 된다. 이 정도 들어가서 여기가 심기게 되면은 여기가 부러질 일이 없다 하는 겁니다. 자, 이렇게 사용하시면 되고, 스트랩 끈은 꼬여 있는 상태로 이렇게 밑에서 손이 위로 들어가서 이렇게 감싸면은 피는 형태로 되고, 한 끈을 잡아당기면 끈이 줄어들게 된다 하는 거고, 이렇게 최적화되게 이렇게 잡아서 스틱은 끈의 힘으로 밀고 가야 편안하다 하는 걸 알려드리겠습니다. 구매 문의는 스틱코리아인데 두 개 한 세트 휴몬트 홈페이지나 인터넷가 15만 8천원 팔고 있는데 저희는 12만 5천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택배비는 별도. 구매를 원하시면 스틱코리아와 함께 아웃도어 활동 가볍고 탄성 좋은 휴몬트 카본 스틱과 X5 카본 스틱 Z폴과 함께 즐겁고 행복하고 건강한 아웃도어 활동을 즐기시기 바랍니다. 이상 스틱코리아TV입니다. 감사합니다.